다음은 조국혁신당 차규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장관님.
예.
지난 업무보고에서 보내는 우리나라 주요 기업들의 지배주주 지분율이 너무 지나치게 낮아서 세금을 깎아주어도 배당을 늘릴 유인이 없다고 그때 지적한 바 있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실증 결과도 그때 보여드렸는데요.
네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ESG 기준원이 발표한 보고서에 소유 지배 괴리도가 30%를 넘는 기업의 배당 성향은 21.1% 불과한데 괴리가 10% 미만인 기업 집단의 배당 성향은 55.9%로 달한다. 9%에 달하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네.
그럼에도 이제 안일한 단순 분리과세 논리를 되풀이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우리 기업의 소유 구조의 현실을 모르는 겉은 그럴듯해 보여도 속은 텅 빈 피상적인 접근이라고 생각합니다. 배당 증대 효과는 전혀 없고 결국은 금융업 등 기존 고배당 기업 지배주주만 배불리는 특혜 세제로 전락할 우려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일반 주주를 최대 주주 눈치만 보면 배당을 기다리는 무력한 존재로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는 이제 일반 주주의 권리를 강화하고 지배주주의 사익 편취를 견제하자는 최근의 그 상법 개정 취지와도 좀 배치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본인 제안을 하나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 본의원이 제기한 이러한 문제 제기에도 불구하고 결국 배당소득 분리과세 제도가 도입된다고 한다면 지배주주의 몫을 줄이고 일반 주주에게 더 많이 배당하는 차등 배당을 조건으로 세제 혜택을 주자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 주주가 지배주주보다 1.5배 이상의 배당을 받도록 할 경우에 세제 혜택을 주자는 것인데요. 이런 조건이라면 최고 세율을 현행의 절반까지 낮추는 방안도 고려해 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이때 차등 배당으로 더 많은 몫을 가져가는 대상에서 지배주주의 특수관계인은 반드시 제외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주주 평등 원칙에도 불구하고 상법에서 예외로 차등 배당을 허용하는 이유는 바로 주주 환원과 재무 구조의 개선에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차등 배당 조건부 분리과세를 도입한다면 이 제도를 활성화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방안이야말로 배당을 실질적으로 늘리고 일반 주주의 권리를 강화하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더 중요한 것은 일반 주주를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최대 주주 이익관계에서 벗어나 배당을 요구하는 강력한 주체로 삼자는 것입니다. 이 법안 다 준비가 된 상황입니다. 조만간 발의할 예정인데요. 향후에 제가 이 법안을 발의하면 한번 장관님께서 전향적으로 한번 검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근데 의원님, 만약에 이제 지배주주가 자기 배당을 줄이면서 그 몫을 물론 뭐 특수관계인한테는 안 주더라도 일반한테 줬을 때 이게 증여라든지 이런 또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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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종합적으로 해서 한번 좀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네.
산업 구조조정 관련해서 좀 장관님께 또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지난주 목요일에 석유화학산업 종합대책 마련하라고 지시하셨죠.
네, 그 우려를 표현하셨습니다. 네.
네네네네. 기재부 장관님, 산업부 장관님한테 한번 직접 말씀하신 것 같은데, 산업부 장관께서 이제 정부 방침을 이달 중으로 발표하겠다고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최근 여천 NCC 건에서도 볼 수 있듯이 우리나라 석유화학 산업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네. 네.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구조조정이 없으면 3년 내 국내 석유화학업체 절반이 존립 위기에 처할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내용은 또 알고 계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상당히 좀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는 원인으로 가장 손꼽히는 것은 이제 중국과 중동 등의 설비 공급 과잉입니다.
네.
단기간에 해결될 일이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탄소 중립 관련 규제로 인한 수요 감소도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일본과 EU 등은 10년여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석유화학산업 구조조정을 했더라고요. 혹시 이 내용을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10년 대비 2023년 석화 설비가 일본은 마이너스 15%, 서유럽은 마이너스 9% 이렇게 줄었습니다.
네. 네.
놀랍게도 우리나라는 같은 기간에 70%가 늘었습니다. 저는 이 통계를 보고 참 좀 놀랐습니다. 과연 우리나라 정부와 우리 국회는 이동안 무엇을 했는 것인가 답답하고 안타까운 심정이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구조조정을 차일피일 이렇게 미루다가 위기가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장관님 혹시 이에 대해서 뭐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의원님, 저희들도 그 문제를 인식하고 있고요. 지금 국내에서도 모 기업은 또 구조조정을 잘 해가지고 고도화하고 일반 제품은 줄이고 해서 그래도 이 경쟁에서 좀 살아남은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외국의 사례라든지 국내 또 다른 기업의 사례를 감안해서 저희들이 구조조정하는 거에 대해서 그 관련 기업들하고 좀 협의도 하고 해서 그 개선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해 12월에 윤석열 정부에서 석유화학산업 경쟁력 제고 방안이라는 걸 발표를 했습니다.
네네.
근데 그 내용을 보면 자발적인 산업 재편만을 강조했지 미흡한 수준입니다.
그 석유화학산업의 위기에 가장 직격탄을 맞은 곳이 여수산단인데요.
네.
여천 NCC도 이 여수산단에 있습니다.
네.
몇 가지 한번 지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수시의 기업 전망지수 BSI는 올해 2분기 기준 69.4인데요. 2023년 2분기 102.9에서 큰 폭으로 떨어진 상황입니다. 지난해 4월부터 올해 3월까지 여수의 고용보험 피보험자 신규 취득자는 31,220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2,203명이 줄었습니다. 전국 기준 2.5%와 비교하면 2배가 넘는 증가율 감소폭 기록했습니다. 다 같은 기간 구직급여 신규 신청자는 8,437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1,809명이 늘었습니다. 증가율로는 27.3%에 달하는데 전국 증가율 3.6%보다 7.6배나 많습니다. 지방소득세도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2022년 2,195억 원에서 지난해 1,174억 원으로 지방소득세가 절반, 거의 절반 48% 줄었습니다. 산업위기가 고용위기로 이어지고 고용위기가 경제위기로 그리고 지역위기로 전체 지역이 전체 위기로 들불 번지듯이 악화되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여수시 올해 4월에 고용위기 지역 지정 신청했습니다만 지정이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그 부분 한번 신경 써서 좀 살펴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석유 산업은 지금 과잉 공급으로 그 구조적인 불황에 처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정부로서는 그 업계 자율 컨설팅을 토대로 해서 과잉 설비를 합리화하고, 그다음 정부에서도 또 필요하다면 법령에서 고부가 가치 산업으로 전환을 위한 R&D 확대 등 근본적인 경쟁력 제고도 같이 이렇게 병행하면서 우리나라 석유 화학 쪽의 산업이 또 더 강한 그런 기업으로 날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추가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